왕이신 나의 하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예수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왕이신 나의 성령님, 왕이신 나의 성령님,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아멘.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날마다 새벽 은혜 주시고 하루의 첫 시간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 앞에 정렬하는 시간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 흐트러진 마음이 이 새벽에 모아지게 하시고 이 모아지고 정렬된 마음으로 오늘 하루도 살아낼 수 있도록 오직 말씀의 정답을 가지고 살아가는 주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스라엘 역사를 통하여 우리에게 주신 각 사람이 주신 주의 음성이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새벽 말씀을 통하여 우리가 꼭 들어야 될 말씀 듣게 하시고 우리 삶에 적용하고 실천함으로 하나님 기뻐하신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예슈아 하마시아 그 복되고 아름다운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하나님을 예배하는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자, 오늘 오바댜서 일 장 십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어제는 특별히 에돔의 죄, 에돔의 그 마음의 교만함이 있었다. 하나님 주신 그 자연조세 같은 그 어떤 지정학적 위치도 자기 자랑으로 교만했고, 또 하나님이나 창조주를 의지하기보다 자기들 동맹국을 더 의지하는 모습, 또 세상 지혜자를 의지하는 모습을 교만이라 말씀하시고 심판하신다 말씀하셨다. 우리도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다른 강대국을 의지하거나 사람을 의지하거나 내가 가진 것을 자랑할 때 하나님 그것을 기뻐하지 않는다. 특별히 어제 에돔은 남유다가 멸망당할 때 그것을 기쁘게 즐기면서 구경꾼처럼 쳐다보았다.
야곱의 형의 나라가 에돔이거든, 그죠? 그럼 남유다는 동생의 나라인데 형제국으로 생각하지 않고 오히려 약탈에 동참하고 남유다 사람들이 도망갈 때 그 길을 막아서 그들이 포로가 되게 하고 그들을 잡아서 바벨론 군대에 넘기는 일까지 한 것. 그것을 하나님은 심판하셨다고 말씀하셨다. 그런 말씀을 보았습니다. 자, 오늘은 십오 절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 이 날이 오고 있다는 것을 우리도 기억해야 되고 온 세상, 지금 미국이나 러시아, 중국, 세계 강대국이라 칭함받는 나라들이 특별히 기억해야 될 말씀이고, 그죠? 물론 강대국이 아닐지라도 하나님 없는 사람들, 아직까지 하나님을 자기들 민족으로 받아들이지 못한 사람들은 이 말씀을 다 기억해야 되죠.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다. 반드시 여호와의 날. 여호와의 날이 어떤 날이라고 했죠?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심판할 사람은 심판하고 구원할 사람은 구원하는 그날. 그러니까 온 세상을 심판하는 그 마지막 그날이 오고 있다는 것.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다. 여호사밧 골짜기에서 심판받는 그날, 여호와의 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구원의 날이 되겠지만 그때까지 하나님을 믿지 않고 예수와 그분을 나의 주인으로 영접하지 않는 사람들은 심판받는 날이겠죠. 그러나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사람은 구원받는, 구원받는 날이기도 하고 심판받는 날이라고 하는 그 만국을 벌할 날. 이거는 동전의 양면처럼 같은 날에 일어난다고 그래서 그죠. 심판할 사람 심판하고 구원할 사람 구원하는데 그 날이 가까웠던 거 기억하고 살아야 된다. 우리가 매 예배마다 외치는 이 땅의 모든 통치자와 모든 백성들이 마지막 재판장으로 오실 예수와 하마시아, 그분을 기억하고 살아야 된다. 그분만 기억하고 살면 우리 삶이 좀 달라질 수 있어요. 그죠? 누구처럼? 에녹처럼, 누구처럼? 하나님이 나의 재판관이란 이름 다니엘처럼. 그래서 하나님이 재판하신다, 하나님이 심판하신다, 그것을 기억하는 사람은 거룩한 삶, 구별된 삶, 하나님의 자녀다운 삶을 살 수 있는데 세상 사람들은 아직도 하나님을 자기들이 왕으로 주인으로 영접도 안 했고, 또 특별히 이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 기뻐하지는 악한 일들을 많이 하잖아요. 지금 여기서 만국을 벌할 날은 바로 그 말이에요. 특별히 이스라엘을 괴롭힌 주변 나라들, 에돔으로 지금 표현된 주변 나라들, 우리가 앞에서도 다른 선지서를 통해서 알아봤습니다. 바벨론, 앗수르, 모압, 암몬, 아람, 블레셋, 두로, 시돈, 다 그 나라들을 하나님이 심판할 때가 있다. 심판의 원칙은 너희들이 행한 대로 너희들이 받을 것이다. 성경의 대원칙은 심은 대로 거두는 법칙이에요. 그죠? 행한 대로 받게 된다. 선을 심은 사람은 선한 것을 받을 것이고 악을 심은 사람은 악한 것을 받게 될 것이다. 이 현세적으로 삶에서도 우리가 선을 많이 심은 사람은 이 땅의 삶 속에서도 선한 열매를 많이 거두게 돼요. 그리고 종말적으로도 그 사람들은 하늘에 큰 상급을 받는 사람이 되겠죠. 그러나 악한 것을 많이 심은 사람은 현세적으로도 악한 것을 내가 심었기에 거두게 되고, 또 종말적으로도 만국을 벌할 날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게 될 것이다. 네가 행한 것이 너희들 머리로 돌아가게 될 것이다. 에돔아, 아람아, 모압아, 블레셋아, 너희들 그렇게 살면 안 된다. 또 우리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 보고도 장차 마지막 재판할 그날을 기억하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 정답이 나오게 돼 있죠. 자, 십육 절입니다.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찬가지. 내 성산은 예루살렘 성에 올라가가지고 어제 어떤 말씀이 있었죠? 에돔 사람들이 바벨론 군대가 침략하니까 그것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구경꾼처럼 멀리서 쳐다보고 있다가 바벨론 군대가 약탈하니까 그들도 뛰어들어서 약탈하고, 그렇게 또 포로로 잡혀가는 사람들 도망가지 못하게 막아서 포로로 잡아서 바벨론 군대에 넘겨주고 하는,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거 뭘 마셨죠? 축제의 잔을 마셨죠. 기쁨의 잔을 마셨죠. 아, 우리가 승리했다. 그들이 여호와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이라 칭함받는 그들도 우리에게 졌다. 우리가 이겼다고 승리 축제의 잔을 마셨을 거예요. 만국인들도 거기에 들어와서 에돔 사람만 마신 것이 아니라 바벨론 사람, 또 막 애굽 사람들, 그 예루살렘을 들락날락 하는 사람들은 다 마시고 그런 어떤 일이 있었잖아요. 근데 문제는 그들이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된다는 것은 그들이 축제의 잔이 만국을 벌할 그날에 심판의 잔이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하나님의 성산에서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고 하나님의 성전을 불지른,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들을 약탈하고 못된 짓을 한 것, 그때는 그들이 기쁨의 축제의 잔을 마신도 모르지만 만국을 벌할 그날에는 하나님이 그들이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된다는 것은 심판의 잔을 마시게 될 것이다. 자, 오늘 십오 절 십육 절은 만국을 벌할 날, 지금은 그들이 기쁨의 잔을 마시는지 모르지만 축제의 잔을 마시는지 모르지만 하나님의 심판의 잔을 그들로 마시게 할 것이다. 이 말씀이죠. 자, 십칠 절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심판하지만 하나님은 구원할 자는 구원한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런 바벨론 군대가 공격하고 에돔까지 같이 합해가지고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있을지라도 하나님이 남길 자를 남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산이 다시 거룩하게 보존되는 그곳에 하나님의 성전이 세워지는 그 회복의 때를 지금 그리고 있죠. 그리고 야곱 족속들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기 기업을 다시 찾아서 누리게 될 것이다. 누리게 될 것이다 이 말이죠. 이 번역을 공동 번역에 이렇게 번역해 놨습니다. 시온산에서 난을 피한 자가 남아 있어서 시온은 다시 거룩한 곳이 될 것이고 야곱 가문은 다시 제 땅을 차지하게 되리라. 아, 제가 여러 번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개정개혁 성경에서 그 산이 거룩하게 된다. 이 무슨 뜻인가? 그럴 때 다른 번역을 찾아보니까 다시 그들이 성전에서 성전산을 짓고 성전산에 성전을 짓고 그 땅에서 하나님을 예배함으로 다시 그곳이 거룩한 하나님의 도성이 될 것이다. 그리고 약속대로 야곱의 후예들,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하나님이 주신다고 한 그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이 말이죠. 그러니까 십칠 절은 아까 십오 절 십육 절은 악인들 주변 국가에 대한 심판이라면 십칠 절은 이스라엘의 회복에 대한 말씀이죠. 마지막 날 심판할 사람은 심판하고 건질 사람은 건져서 구원하셔서 다시 그곳에서 성전을 지어서 하나님을 예배하게 할 것이고 다시 원래 하나님이 주신다고 약속하신 그 땅들을 그들이 다시 차지하게 될 것이다. 회복의 은혜를 말씀하시는 것이죠. 그리고 저 땅은 제가 어제도 말씀드렸습니까? 아, 아, 그저께입니까? 그저께 말씀드릴 때 그 다윗의 장막이 회복되는 것, 그거는 이스라엘 회복뿐만 아니라 메시아 왕국으로 연결되는 거라고 그래서 그죠? 그래서 그들이 그 땅을 차지할 땅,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이 차지할 땅은 어디요? 바로 이 세상의 땅이 아니라 저 천국, 바로 그것이 우리가 차지할 땅이 되겠죠. 자, 십팔 절입니다. 그래서 야곱 족속을 하나님이 불로 사용하고 요셉 족속을 불꽃으로 사용해서, 자, 보십시오. 야곱은, 야곱은 여기서 남, 남이스라엘, 남이스라엘 말하거든, 남유다를 말하거든요. 그리고 요셉 족속은 북이스라엘 말하거든요. 그들이 므낫세 지파와 에브라임 지파가 그쪽으로 나라를 세웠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제 회복될 때는 우리가 앞에서 다윗의 장막이 무너진 것이 다시 회복된다는 이야기를 아모스서에서 보았듯이 회복될 때는 분단된 나라로 회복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이 하나 돼서 불과 불꽃이 하나로 연결되듯이 야곱과 요셉 족속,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하나 되어서 불이 되고 불꽃이 되어서 누구를 태운다? 자기들을 괴롭히던 에서 족속으로 표현된 이방 족속들을 지푸라기 같이 태우게 될 것이다. 지푸라기 같이 태우게 될 것이다. 그들이 그들에 붙어서 그들을 불살하게 될 것이며 에서 족속에게, 에돔 족속에게 남은 자가 없으리니, 남은 자가 없으니 이것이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아멘. 그러니까 악인들을 심판할 때 하나님께서 특별한 은혜를 주어서 야곱과 요셉 족속, 즉 북이스라엘과 남유다가 불과 불꽃이 되어서 지푸라기를 태우듯이 적들을 물리치는 승리하고 승리하는 그런 모습을 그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에서 족속은 남은 자가 없게 되고 아까 시온산의 이스라엘 백성들은 남은 자가 있게 될 것이고 결국 하나님은 누구로 승리하게 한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승리하게 하신다. 할렐루야 아멘. 마지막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을 마지막 우리 주님이 오셔서 종말 때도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땅에서 메시아 왕국에 들어가게 하시고 그 반대편 적그리스도와 그 거짓 선지자들 세력들은 하나님이 다 심판하시는 모습이 계시록 십구 장 그 이하에 나오잖아요. 그죠? 그들은 심판하고 그것을 차지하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의 약속된 자녀들, 그들로 그 메시아 왕국에 들어가게 하시는 것. 야곱 족속이 불이 되게 할 것이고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되어서 그 괴롭히던 세력들을 불태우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십구 절에는 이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 약속한 아브라함 할아버지에게 어, 창세기 십오 장에서 약속한 땅이 있거든요. 그 땅을 다시 회복할 것을 지금 이 오바댜 선지자를 통해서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네겝의 땅을 회복할 것이고 에서의 산도 회복할 것이고 평지와 블레셋 땅도 얻게 될 것이다. 자, 여기서 주목할 단어가 얻게 될 것이다. 얻게 될 것이다. 아, 우리 교회 성도님들은 아라시의 복, 아라시의 복 들은 적이 있을 것입니다.
누가 아라시의 복을, 축복을 받았죠? 리브가가 남편감 이삭을 쫓아서 갈 때 자기 오라비와 그 가족들이 네 씨가, 네 씨가 원수의 성문을 얻게 할지어다 하면서, 저 얻게 한다, 저게 원수의 문을 취하는 것, 원수들에게 빼앗겼던 것, 대적들에게 빼앗겼던 것을 다시 찾는 복이 아라시의 복이라고 그래서, 그죠? 저 리브가에게, 이삭의 아내 리브가에게 예언했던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이 지금 어디서 이루어지고 있는, 이 오바댜서에서 이루어질 것이다, 이루어질 것이다, 얻어지게 될 것이다, 얻어지게 될 것이다, 빼앗겼던 땅을 다시 찾게 될 것이다. 여러분, 이 아라시의 복을 오늘 우리들에게는 어떻게 적용할 수 있죠? 여러분들이 건강 빼앗긴 사람들 있잖아요. 건강을 다시 찾게 될 것이다. 재정 빼앗긴 사람들 있잖아요. 그 재정을 다시 찾게 될 것이다. 가정의 화목을 빼앗긴 사람 있잖아요. 그것도 다시 찾게 될 것이다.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 은혜로 땅을 빼앗긴 사람은 땅을 다시 찾게 될 것이고, 집을 빼앗긴 사람은 집을 다시 찾게 될 것이고, 어떤 사역의 영역을 빼앗긴 사람은 그 사역의 영역을 다시 찾게 될 것이고, 이것이 바로 원수에게 빼앗긴 것을 다시 찾는 복이에요. 지금 오바댜 선지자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네게베 사막을 찾게 될 것이고, 에서의 산을 찾게 될 것이고, 평지 땅도 찾게 될 것이고, 블레셋, 저 블레셋이 지금 뭐죠? 하마스 같은 저 팔레스타인 지역 그들의 땅, 하나님 반드시 찾게 된다고 말씀, 얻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할렐루야, 아멘. 저 야라시의 복, 이것이 왜 다시 찾아지는가 하면은 아브라함 때 창세기 십오 장 십팔 절부터 아브라함이 약속한 땅이에요. 불꽃 가운데서 하나님이 약속하시고, 내가 일방적으로 너희들 가운데 아브라함과 잠들어 놓고 내가 불꽃 가운데 들어서 횃불 언약을 맺으면서 하신 말씀이 창세기 십오 장 말씀이잖아요. 그죠? 내가 이 땅을 줄 것이다. 어디서부터? 저 애굽 강가부터 저 유브라데 강까지. 그러니까 남쪽으로는 애굽부터 북쪽으로는 유브라데 강까지, 그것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땅이라는 거예요. 그 약속한 땅이 지금 오바댜서 일 장 십구 절에서 성취될 것을 예언받는, 얻게 될 것이다, 얻게 될 것이다, 얻게 될 것이다. 세 번씩이나 약속해요. 다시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네게베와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게 될 것이고, 그들이 에브라임들과 사마리아들을 얻게 될 것이고, 베냐민 지파는 요단강 동쪽에 있는 그 길르앗 땅도 얻게 될 것이다. 야라시의 복이 임하게 될 것이다. 대적들에게 빼앗긴 땅. 여러분, 지금 요단강 동편은 지금도 요르단에 빼앗긴 땅이잖아요. 근데 성경의 예언은 지금 누구? 그 길르앗 땅을 베냐민 지파가 다시 차지한대요.
누가 맡겠죠? 말씀대로 하나님은 이루시겠죠. 그래서 마지막 때 보면 이스라엘 땅이 어떻게 회복되는지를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그것을 그대로 이룰 것이고, 저 야라시의 복이 리브가의 약속한 대로 그대로 차지하는 원수들에게 빼앗게 된 것을 다시 얻게 되는 그 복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대요. 그럼 영적인 이스라엘 백성 우리들도 하나님이 너희들이 빼앗긴 것 무엇을 빼앗겼느냐? 너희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차지하게 될 것이다. 너희들이 예수의 권세와 능력을 가지고 가서 그것을 정복하게 될 것이다. 이 새벽에 여러분들이 빼앗긴 것을 생각해 보십시오. 무엇을 빼앗겼는가? 나는 무엇을 다시 회복해야 되는가? 야라시의 복이 나의 복이 되기를 선포하십시오. 내가 바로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로 영적 이스라엘 백성으로 내가 빼앗긴 것을 예수님과 같이 가서 차지하게 될 것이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이 복을 누리는 오늘 새벽 일꾼도 꼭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이십 절. 사로잡힌 이스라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게 될 것이다. 역시 야라시의 복 얻게 될 것이다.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힌 자들도 스바롯에 있는 자들은 네게브의 성읍을 다시 얻게 될, 그들이 돌아와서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다. 지금 오늘 영적 우리, 어, 영, 어, 지금 오늘로 해석하면 지금도 아직 유대인들이 온 세계로 흩어져 살고 있잖아요. 근데 그들이 어디로 돌아가야 되죠? 저 이스라엘 땅으로 언젠가 돌아가야 되잖아요. 그러면 남쪽 애굽에서부터 북쪽 유브라데강까지 네게베 지역까지 골로, 어, 길르앗 지역까지 북쪽으로는 저 사르밧 지역까지 하나님이 주신 저 땅을 다 얻게 될 것이다. 얻게 될 것이다. 얻게 될 것이다. 이것이 회복될 이스라엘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라는 것이죠. 할렐루야 아멘. 자, 이십일 절. 구원받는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오게 될 것이고 그들이 에서의 산을 심판한다는 것은 여러분 나중에 그런 말씀이 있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온 세상을 심판하게 될 것이라고. 그죠? 바로 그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예수님과 같이 왕노도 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그들이 심판 권세를 가지고 심판한 들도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니 저기서 나라는 에서 에돔뿐만 아니라 모든 열방 중에서 하나님께 속하는, 그러니까 완전히 세상 나라는 멸망시켜버리고 예수의 깃발이 꽂아져서 모든 온 세상이 여호와께 속하는 그날이 오게 될 것이다. 이거는 바로 메시아 왕국을 지금 그리고 있는 것이죠. 구원받은 자들이 메시아 왕국에 들어가서 온 세상을 심판한 후에 모든 나라들이 여호와께 속하는 이날, 우리 종국적 우리가 달려갈 지점 바로 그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오늘 이스라엘 주변 나라들은 하나님이 심판하시고, 오늘 말하면 하나님이 자녀들 말고 세상 사람들은 심판하시고, 그들이 차지할 것을 차지하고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로 심판 권세까지 주어서 온 세상이 여호와에게 속하는 그날을 보게 만드신 하나님. 이게 여러분 오바댜서는 제가 가장 짧은 성경 중에 하나라고 그랬어요. 그죠? 전반부에는 온 세상을 심판한 에돔으로 표현된 온 세상을 심판한 이야기고, 후반부는 이렇게 이스라엘을 회복시키듯이 하나님 자들을 회복시켜서 차지하고 누리게 하시는 하나님. 오늘 이 말씀 속에서 우리가 붙들 말씀이 꼭 보여지길 바랍니다. 무엇을 빼앗겼는지 나는 예수의 이름으로 다시 찾을 것이다. 야라시의 복이 나의 복이 될 것이다. 건강도 찾고 재정도 찾고 잃었던 재산이 있으면 재산도 찾고 가정의 화목도 찾고 여러분이 빼앗긴 어떤 영역들이 있으면 그것을 다 찾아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 백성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 시대에 약속했던 일을, 일을 이 오바댜 선지자를 통해서 마지막 때 회복되는 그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기에 반드시 성취됨을 우리로 보게 하십니다. 원수들에게 빼앗겼던 그 대적에게 빼앗긴 모든 영역들도 바로 리브가에게 약속했듯이 다시 찾고 얻어지는 그 모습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또다시 확인하게 됩니다. 영적 이스라엘 백성 우리들도 반드시 이 야라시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빼앗겼던 것을 다시 찾아 하나님 앞에 봉헌에 올려드리는 주의 자녀들로 살게 하옵소서. 예수와 하마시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영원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 오늘도 우리 안에서 내주하시며 성령으로 다스려 주시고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며 성령 충만의 복으로 우리를 축복하여 주시는 그 은혜가 오늘도 새벽에 일어나 야라시의 복을 선포하며 믿음으로 전진해 나가는 주의 자녀들 머리머리 위에 이 땅에 깨어있는 모든 교회와 모든 성도님들, 이 땅 대한민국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영원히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여 만나스카 아버지여, 너희들이 얻게 될 것이다. 얻게 될 것이다. 주님, 이 복을 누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달려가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그 약속의 성취 단계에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옵소서. 만국을 벌할 날 기억하며 살게 하시고 우리들에게는 기쁨과 구원과 감격과 축제의 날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오직 순종함으로 기도로 동력하며 그날을 향해 달려가게 하옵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